경광등과 신호봉을 자세히 비교 분석합니다. 차량 및 작업용 LED 회전 경고등의 다양한 색상과 종류를 다룹니다. 레드, 블루, 적색 경고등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차량 안전을 책임지는 COB 써치라이트. 탈부착 LED와 시거잭으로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31cm, 레드 플러스 블루 색상 조합으로 시인성을 높여 안전운전에 도움을 드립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한영 경광등 회전 경광등으로 안전을 밝히세요. 강력한 경고 표시로 시인성을 높여 안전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AC110V, 220V 겸용으로 편리하며 지금 바로 33,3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회전형 경광등 큐라이트 S125R-BZ. 비상 상황을 알리는 강력한 존재. 붉은색 시그널과 부저음으로 안전을 확보하세요. AC220V 전압으로 작동하며 37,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한영넉스 경광등 T084-PAA11R-D 110V와 220V 겸용으로 안전을 밝혀줍니다. 선명한 적색 불빛이 시인성을 높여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16,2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대원안전 LED 신호봉으로 안전을 밝히세요. 두 개 세트의 혼합 색상으로 더욱 눈에 띄며 6,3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실속 있는 선택입니다. 경광등으로.